예지몽.
안녕하세요. 저는 미킨입니다.
오늘 미킨이랑 저랑 만나고 놀았는데요. 저희 서로 물물 교환했습니다. 야!
야.
저희 물물 교환한 거를 여러분들께 보여드릴게요. 그럼 미킨이부터 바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너 먼저 보여줘.
네, 저는
이건데요. <laughs> 이걸 왜 구매했는데 그때 반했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물물 교환에 이렇게 구매를 해서 결제를 했습니다. 미킨이가. 다음 거는 짜란! 이거는 신궁프리큐어 그 배지 같은 핸드폰인데요. 제가 그때 신궁프리큐어를 미킨이랑 저랑 서로 완전 좋아했었어요. 그때 제가 힘겹게 샀는데 그 파란 색깔 아이는 나중에 가져가고 아직 못 돌려줘서 걔가 주면 제가 얘한테 주기로 했습니다. 그 다음 거는 이 액계는 원래 물물 교환에 안 샀고 하고 이 통은 원래 미키니 건데 제가 안 줬었거든요. 그 기존에 내가 주기로 했습니다. 그쵸? 이게 소개 잠깐 할까? 이거는 미키니가 한번 소개해봐. 나는 다 알고 있으니까. 미키니의 액계 타임.
이거는 이제 약간 쫀득쫀득하고 되게 푹신푹신한 것 같아요. 짠! 이게 약간 모짜렐라 치즈 같은 느낌?
제가 원래 아무한테도 기부를 안 합니다. 달라 했었거든요. 그 전에 친구가. 그런데 미키니는 동생이다고 동생이기도 하고 그래서 좋습니다.
이거 잘 안 떨어진다.
오늘 미키니가 그리고 저한테 두 가지를 줬거든요. wrappings랑 그 뭐지?
인스.
인스를 줘가지고 저도 줬습니다. 이것도 하나의 물물 교환이죠?
네.
마지막은 뭐죠?
마지막은 삼각대입니다.
제가 기존 삼각대를 보물로 여기고 그랬는데 이 삼각대가 좀 뻑뻑해서 힘이 있어야 되는데 괜찮으세요?
괜찮습니다.
네, 그리고 영상 찍을 때 살짝 안 보이고 이 거치대보다는 살짝 높고 얘는 좀 낮지만 그래도 미키니가 아쉬워해서 제가 또 했습니다. 가격을 이제 한번 설명해 볼게요. 얘는 일단 제가 힘겹게 좀 어렵게 물어봐서 한 3, 4천 원 하고 있고요. 얘네도 당연히 얼마죠? 3, 2천 원으로 하고 있고 이 리모컨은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라기 때문에 한 50원 정도 했습니다. 참고로 그 뭐지? 액계는 가격이 없습니다. 그럼 다음은
예지몽님과 저 이제 예지몽님께 이제 될 물건들입니다.
네. 이거는 선생님 이거 홈매트인 줄 알았어 나. <laughs> 목에 이렇게 하고 스위치하면 딱 목이 그거 없어주는 그건 줄 알았는데 이게 아니에요 여러분. 이거를 딱 이렇게 끼운 다음에 이걸 하면 이렇게 하면 불빛이 나오더라고요. 제가 원래 이런 거 하나 있었는데 망가져가지고 요즘에 좀 갖고 싶다고 했는데 이게 딱 꺼내가지고 네 했습니다. 그쵸?
네. 다음.
다음은 뭐 먼저 하지? 이게 둘 너무 좋은데? 그럼 이거부터 합시다.
네.
방탄소년단 사진!
저희 둘 다 제가 먼저 아미를 한 다음에 미키니가 아미를 했었어요. 그리고 미키니는 요 빈님을 상당히 좋아했습니다. 저는 정국님과 제이원님을 좋아했는데 초점이 안 맞네요. <clears throat> 저희 반에서 아미 몇몇이 있는데 애들한테 이렇게 보여주면서 그냥 아미 친구나 이러고 장난을 치려고 했습니다. <clears throat> 안에 VV 하고 있네요. 그럼 이건 가격이 얼마였죠?
이거는 한 3, 4천 원 했던 것 같아요.
아닙니다. 친구가 줬기 때문에 저한테 힘들게 판 아이입니다.
다음.
얘는 떡메인데요. 맞죠?
네, 맞습니다.
도라에몽이 들고 있는 아이스크림과 빵입니다.
빵.
하나씩 소개를 해볼까요? 너가 두 개 설명해. 내가 세 개.
얘는 수박바입니다. 도라에몽이 들고 있는 수박바인데요.
아니, 너가 설명해. 너가 세 개.
그리고 그 다음 이거는 도라에몽이 들고 있는 식판입니다. 여기 이렇게 도라에몽이 있어요. 이거는 제주 한라봉 오렌지 바입니다. 되게 이제 얘는 좀 여자 도라에몽이 가지고 있는 건데요. 되게 오렌지 이런 맛이 나요.
이거는 제가 오늘 먹은 쌍쌍마인데요. 쌍쌍마 보고 이건 꼭 물물교환해서 사야 돼! 이렇게 해서 이것도 여자아이가 들고 있습니다. 이거는 완벽한 <laughs> 여자아이가 들고 있는 이건 뭐였죠?
보석바입니다.
와! 도둑이 먹어. 난 도둑인가 아니야. 이런 아재 개그 하지 말고요. 이렇게 저희가 물물 교환했습니다. 한번 다 꺼내봅시다. 이렇게 여러 가지 물물 교환했는데요. 사실 미키니가 친구들 제가 야, 너 물물 교환해봐 이랬더니 했어 했더니 제가 왜 나는 안 해? 할까 해서 미키니 집에서 네 가지고 왔고요. 저희 집에서 영상을 찍고 있는 상태입니다. 네, 그리고 저희 배달은 어디 이 상자 안에서 있습니다. 이 배달이
주소가 보이기 때문에 조심해 주십시오.
네, <laughs> 주소가 보인다고 하네요. 이렇게 그냥 주소가 안 보이죠? 왜? <laughs> 아니, 주소 안 쓰잖아.
그래도
이렇게. 자, 한번 저는 집에 있을 거니까 미키니 집을 한번 싸줍시다. 삼각대가 좀 키가 커가지고
삼각대가 안 들어가는 건가?
액괴를 넣어줍시다. 아니야, 삼각대 먼저 넣으면 안 되겠는데?
삼각대.
액괴를 먼저 넣어줬습니다.
핸드폰.
저희는 여행 가면 선물도 같이 같이 챙겨줍니다. 나는 그런 적 없지만 미키는 해줬어. 뭔가 택배 싸면 나 여행 가는 기분인데? 미키니 됐고
짠.
삼각 넣어.
다 됐습니다. 미키니 지금 다 썼어요.
네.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.
이건
모두들 안녕.
안녕.
멈춰줘.